나무 동방해탈주세계 어공공덕 청청미진 등목당저 공덕상 강명아 바두마 유리강북채상 재상아 공양을 정정장업정 계 무량무변 일월강령월역장변하장원 법계 출생무장여 열애하라 삼약삼불타 열애하라 삼약삼불타 열애하라 삼약삼불타 열애하라 삼약삼불타 열애하라 삼약삼불타 열애하라 삼약삼불타 열애하라. 개수서방 안락잘 접인중생대도사 악음발언 원왕생 용원자비의 납수 원제철용 팔부중 위아옹호불리시 어제난 초무제난 여시대원능성취 원이차 공덕고국월제야등여중생 당생극락고 동동무량수계공성불도. 원컨대 이종설이 법계에 두루하여 철이산 깊고 어두운 무간지옥 다 밝혀지며 지옥악이 축생의 고통을 여의고 도산지옥 무너지며 모든 중생 바른 깨달음 이어지어이다. 비로자나 교주이시며 허장세계의 자존께서 개성으로 위없는 법 설하시고 낭함의 옥축을 펴신 티끌과 티끌이 혼용하고 국토와 국토가 원융무애한 10조 9만 5048자의 일승원교인 화엄경에 기하옵니다. 사람이 삼세일체 부처님을 온전히 알고자 할진대 응당 법계의 성품을 관하라. 일체가 오직 마음으로 지은 것이니라. 파지옥진언 나무 아타시 지남 삼약삼불타 구치남 다냐타 옴 아자나 파바시 지리지리음 나무 아타시 지남 삼약삼불타 구치남 다냐타 옴 아자나 파바시 지리지리흠 옴 아타시 지남 삼약삼불타 구치남 다냐타 옴 아자나 파바시 지리지리흠.
나는 이 생에 다하도록 다른 생각 없이 오로지 아미타불을 따르리라. 마음 마음 항상 옥호 광명에 두며 생각 생각마다 금색의 상호 여의지 아니하리라. 내가 염주를 들고 법계를 관찰하매 허공을 끈 삼아 깨지 않음이 없으리라. 평등한 노사나불 어느 곳엔들 안 계시오리만 서방의 아미타불을 관하여 구하고자 서방 정토의 대교주이신 무량수불께 기하나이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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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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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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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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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원신미묘진언 다냐타옴 아리다라사바 다냐타옴 아리다라사바 다냐타옴 아리다라사바.
붓당 사라낭 가차미 달망 사라낭 가차미 상망 사라낭 가차미. 아금 청정수변 이간노다변 봉원 삼보전 원수의 납수 원수의 납수 원수자비 납수 지심명리 상제도사 사생자부시아분사 서가무니부 지심명리 극락세계 나무아비타불 지심명리 시방세계 성주일체 제망차례 북방야주 지심명리 시방세계 망차례 성주일체 야주 지심명리 대지무수 사리보살 대운불공보살 대비원생보살 대원원주 지장보살 마살 지심명리 영산당시 송불부총 십대제작시불수 독속성예지 천일제지하라 무량자비 성주 지심명리 서공동생대광동육대장대조사 소농송사일체제수 제대성내시 지심명리 시방삼세지망차례 성주일체 승하야주 무진삼무비다비비소아정에 영업비려 영광복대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모든 것을 이루는 기도문 고개 숙여 합장하여 고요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한량없는 광명이신 부처님 언제나 큰 자비로 중생을 이롭게 하시고 지혜의 법이 내려 각자의 그릇 따라 평등히 채워주신 우리의 스승님이시여, 오늘 저는 작은 가슴에 품은 작은 원력이 크게 빛나 막힘없이 순조롭게 나아가는 일마다 뜻을 함께하는 선한 벗을 만나 기쁨의 노래 이어지기를 발원합니다. 된다는 마음을 가지면 모든 것은 저절로 이루어지리니 어디에도 묶이지 않는 마음으로 내 앞에 놓인 장벽을 뛰어넘겠습니다. 나를 막아서는 것은 오직 나 자신일 뿐 시작의 발걸음이 얻지 못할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소중한 삶의 무대에서 주춤거리거나 물러서는 대고심을 갖지 않겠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 드넓은 초원과 평등한 햇빛, 세상의 모든 광물품마다 굳건한 대지처럼 판단도 분별도 경계도 없이 무한하고 광대한 나를 경이롭게 바라보며 지혜와 용기로 가득 찬 나를 사랑하겠습니다. 더 이상 우울과 절망을 피난처로 삼지 않으며 슬픔의 습관을 버리고 슬픔이 있는 곳에 언제나 기쁨의 씨앗을 심겠습니다. 하여 오늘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나는 이미 모든 것이 충만하다. 나는 이미 모든 것이 충만하다. 나는 이미 모든 것이 충만하다. 나는 완전한 붓다다. 나는 완전한 붓다다. 나는 완전한 붓다다. 내가 가진 모든 신념은 결국 내가 만든 허상임을 바로 깨달아 어떠한 어려움이 다가와도 마음의 경계를 허물고 당당히 나아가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미. 신경란을 예경합니다. 청정명당약 명제 병원침 유기옹우주. 청정명다 묘한약은 병과 혼침 없애주니 옹호 전중이시여. 원수 해납수 원수 해납수 원출자비납수 지심기명 진법기호공기엄사 상계육실제청중 지심기명 진법기호공기엄사 중계 팔부 사왕중 지심기명 진법기호공기엄사 가계강철 제호법 선신 연기등중 원제철령 발부중이야 오거불리신 어제난 처무제난 여시대원능성취. 마하반야바라밀다 식량 관자재보살 깊은 바라밀다를 행할 때오니 공한 것을 비추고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공이 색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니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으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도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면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으니라. 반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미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니라. 가테가테 바라가테 바라상가테 보디사바 가테가테 바라상 가테 바라상가테 보디스바 가테가테 바라가테 바라상가테 보디스바.
서산시 유성구 대덕대로 541번지 68번지 대덕대로 대덕연구원 아파트 102동 402호에 사는 신희생 서창호 병진생 김서진 갑진생 서민욱 병진생 서지 저희와 인연된 전생인생의 모든 인연 영가님들 상사성만조 고조빌체 영가님들 부디 왕생하소서. 극락정토에 이르소서. 성풍상상에 오르소서. 성불하소서. 저희가 백중기도를 대전영풍사 진주약성성사에 올립니다. 인연된 모든 상사성만족을 조고조빌체 영가님들 그리고 49세에 이르는 김태준 영가님들 부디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어 밝은 빛을 받으사 앉은 자리 그 자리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지오소서. 안산김가 김성심 증조부 안산우인 김기조 영가 증조모 원주인 원주영가 조부 안산우인 김정신영가 조모동생 유인 정선방영가 엄부 안산우인 김재훈 영가 부여서가 증조부 부여우인 서가선영가 증조모 <clears throat> 청주인 안영훈 영가 조부 부여우인 서가분영가 조모 병등유인 임숙자영가 엄부 부여우인 비구정원수 청문서춘신영가 자모의 주유인 제올레영가 부도의 광명으로 하여서 모든 괴로움 마음의 아픔 모두 벗어던지고 광명을 받으시어 원하는 모든 아름다움을 다 가지시길 바라옵니다. 지장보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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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어둠 있는 모든 연된 영가 그 어둠 걷어주시고 구제하여 주옵소서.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극락정토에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디 데려가소서. 법성게를 읽어드리옵니다.
법성원영무이상세법부동불내정무명무살절일제증지소지비여경진정심진극리묘불수자성수연성일중일제다중일제일제다즉일임이진중암시방일체진중양역시무랑영겁죽일염일양역시무랑거구세집세호상즉 인분잘랑격벌성초발심지병정강생사일반상구강이사명업무분별식불보연대인경능인인 삼매준벌주여이부사이 우보일생만어공중생수기득이시고행자안본제발식망상불보등무연성조차여의기가 수분득자랑 이다라니 무진보장 업무기실보정공자실제중도상구래부동명이불 구래부동명이불 구래부동 명이불. 지장보살나무 지장보살나무 대원번전 지장보살 춘부다라니를 외우겠습니다. 지장보살의 염신연이 모두에게 다 저와 지금의 현생의 지옥과 인가들의 모든 지옥들을 파하여 주옵소서. 파하여 주옵소서. 전부다라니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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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샤 전부 바결랍 전부 안발랍 전부 비라 전부 바절랍 전부 아루가 전부 담모 전부 살더모 전부 살더니야모 전부 비바루가 잘모 전부 우버 전부 전부 내연아 전부 별라여 산무디랄라 전부 나 찰라 전부 비실바리여 전부 샬달알바 전부 비여자 수제마미리다미 셔미작결랍 시작결랍 미시리 지리시리 결랄벌보로 발랄디 히리벌랄비 보로저 러니 달리어랄 달리 보로저저저저 이리 미리 결자 딱기 딱기로 달리 달리 미리 모대 더대리 더대구리 미리 양교주더 비어리 기리 부로 기리 규차선 미리 진 기둥 기둥 기리 우루우루우루 규루술두 미리 미리 디 미리 대본자도로 이리 우루루루 전부 전부 천 전부 아가샵 전부 바결라 전부 안발라 전부 비라 전부 발절라 전부 아루가 전부 담보 전부 살더모 전부 살더니야모 전부 비바루가 잘모 전부 우벼 전부 전부 내연아 전부 별라여 사무디랄라 전부 잘라 전부 비실바리여 전부 샬살더랄바 전부 비여자 조제마 미리다미 션미작결랍 시작결랍미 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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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랄 보보로 발랄디 리벌랄비 벌랄 저러니 달리 허랄 달리 보로저저저 미리 히리 미리 결다 닦기 닦기로 달리 달리 미리 모대더 대구리 미리 양규주더비 어리기리 부르기리 유차선 미리 진기둥 기둥 기리 우루루루 규루술도 미리 미리 디 미리 대번자더러 이리 우루루루 전부 전부 천 전부 아가샤 전부 발갈라 전부 안발라 전부 비라 전부 발잘라 전부 아루가 전부 담모 전부 살더모 전부 살더니야모 전부 비바루가 잘모 전부 우버 전부 전부 내연아 전부 별라여 사무디랄라 전부 잘라 전부 비실바리여 전부 살더랄바 전부 비여자 수제 마미리다미 전미 작결랍 시작결랍미 시리 지리 시리 결랄버 벌랄발랄디 이리 벌랄비 벌랄저러니 달리 어랄 달리 벌어저저저저 이리미리 열타타끼 타끼로 달리달리 미리 모대도 대구리 미리양교주더비 열리기리 부르기리 교차선미리 진기둥기 둥기리 우루우루 우루 교루술도 미리미리 디미리 대번자더러 이리 우루우루루루. 옴 부라마리 다디 사바 옴 부라마리 다디 사바 옴 부라마리 다디 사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무두라 마니 바드마 즈바라 부라바르타야 옴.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무두라 마니 바드마 즈바라 부라바르타야 옴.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무두라 마니 바드마 즈바라 부라바르타야 옴.